오늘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대덴찌라고 아시죠? 그 어릴 때 편가를 때 이렇게 자주 했던 구호인데요. 원래 대덴찌라는 말은 일본어이죠. 하늘이라는 말에 덴, 그리고 땅이라는 뜻의 찌가 합쳐져서 대덴찌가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지역마다 그 구호가 서로 다 다르기로 유명합니다. 저는 부산에서 댄디라고 했는데 다른 분들은 어떻게, 혹시 댄디 있으십니까? 어, 집사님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같이 동양 맞죠? 예, 혹시 다른 분 없, 없으십니까? 혹시 뭐 하셨나요? 뭐 대덴찌도 하시고 하늘 땅, 별 땅, 뭐 엎어라 뒤집어라? 예, 어, 엎어라 뒤집어라가 좀 많으. 보통 엎어라 뒤집어라가 경상, 아, 경기도 뭐 수도권에서 많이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맞, 맞군요. <laughs> 얼마 전 드라마를 봤는데 거기에서 이 제주도에 사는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하늘과 땅이다, 일로도 모르기, 이번엔 진짜, 이번엔 가짜, 못 먹어도 소용없기, 뭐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언제 이걸 한 건지 편 나누기가 참 어려운데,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편을 갈라서 네 편, 내 편 하는데 익숙한 것 같습니다. 또 지금도 알게 모르게 내 사람, 어, 우리 무리, 약간 이런 것들을 잘 가르고 이렇게 편을 갈라서 생활하는데 좀 익숙한 삶을 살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라기는 이런 편 가르기 문화, 네 편 내 편의 문화가 우리 꿈꾸는 교회 안에는 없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다 한 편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주 안에서 하나이지요. 우리는 한 분이신 하나님을 하나의 고백으로 함께 고백하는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섬기는 부서가 다르고 사실 우리가 서로의 얼굴이나 이름은 인사는 하지만 잘 모르지만 밭고랑은 달라도 한 밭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 나라 공동체를 꾸려가는 우리 꿈꾸는 교회가 되기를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그런데 우리도 이 편가르기를 분명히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이 편가르기를 하지 않으면 어, 성도는 맛을 잃은 소금과 같은 삶을 살게 되고요. 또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를 가르는 것이죠. 하나님의 편에 설 것인가 아니면 세상 편에 설 것인가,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요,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성경은 재물을 사랑해서 세상 편이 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편에 설 것인가, 이 두 가지는 결코 함께할 수 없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선택해야 합니다. 아내도 사랑하고 다른 여자도 사랑하면 그걸 불륜이라고 하거든요. 우리는 오직 아내만 선택한다고 하니까 좀 이상하지만 아내만 선택하여서 아내만 사랑해야 하듯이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속해야 하고 하나님의 편이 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야 되는 성도입니다. 오늘 본문에도요, 하나님의 편에 선 자들과 세상의 편에 선 자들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일 절 말씀을 볼까요? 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아멘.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요즘 이런 소문이 하나가 들립니다. 한 유목민족이 어, 방랑하는 중에 여러 민족과의 전투에서 연거푸 이겼다는 이야기이죠. 또 이번에는 어, 절대로 함락되지 않을 것만 같았던 그 성 여리고, 또 아이성까지 이렇게 다 이겨서 함락시켰다라는 이야기를 들렸습니다. 들렸습니다. 그리고 또 들리는 말이 있는데요. 이 기브온이라는 이웃 주민들 민족이 그들과 화친을 맺고 한편이 되었다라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기브온 민족이 그저 그런 작은 민족이 아니었던 것이죠. 이 절 말씀을 보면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주 큰 성이었죠. 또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성만 큰 것이 아니라 전투에도 매우 능한 전투민족이었던 것 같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매우 큰 비중을 차지하는 민족이었고 매우 큰 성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민족이 갑자기 이 유목민족인 이스라엘에게 백기를 들고 투항을 해버린 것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것이죠. 비상 상황입니다. 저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으로 점점 진군해 들어오는데 배신자마저 생긴 것이지요. 그래서 아도니세덱은 주위의 왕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연합군을 구성하게 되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돼 해서 배신자 기브온을 치러 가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이 기브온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과 그리 좋은 방법으로 화친을 맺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민족들을 쓸어버려라 명하셨죠. 기브온도 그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기브온 민족이 우리는 먼, 우리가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렇게 이스라엘을 속이고 화친을 맺었던 것이죠.
이스라엘도요, 뭐 자세히 이 민족이 어떤 사람들인지 알아보지도 않고 하나님께 여쭤보지도 않고 덥석 화친을 맺어버렸습니다. 나중에서야 이 사실을 알았지만 이미 늦었지요. 왜냐하면 십팔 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기 때문에 이제는 그들을 치지도 못하고 도리어 보호해 주어야 되는 입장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보기에는 기브온은 속인 자들이고 매우 괘씸한 민족입니다. 그들 때문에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되었죠. 그러나 그러나 기브온 민족은 살게 되었습니다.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이 민족이 생명을 얻게 된 것이죠. 기브온 민족도요, 라합과 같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민족 이스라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속에 이해할 수 없는 변화가 일어났죠. 가나안 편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편에 붙어야, 이스라엘의 편이 되어야 살 수 있겠구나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꾀를 내어서 거짓말을 해서 화친을 맺고 이스라엘의 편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이 민족은요, 이후에 어, 성전에서 나무를 패고 물 깃는 그런 허드렛 일을 하는 비천한 신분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큰 성의 주민이었고 강한 민족이었던 이 사람들이 비천한 일을 하는 신분이 되었지만 그들은 멸망하지 않고 생명을 살 수 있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몇 주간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듣고 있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다 죽임을 당할 죄의 성 여리고에서도요, 기생 라합은 살아남았습니다. 멸망하게 될 가나안 땅에서 기브온 민족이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살아남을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입니다. 세상의 편에 속해 있었지만 자신들이 잘못된 곳에 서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면 당장 하나님의 편으로 되돌아서는 것이 유일한 살 길인 것이죠. 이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잘못된 길에서 완전히 돌아서서 정반대의 삶을 살기 시작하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완전히 방향을 틀어버리는 것, 이것이 바로 회개요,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우리는 어디에 서 있습니까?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우리는 어느 곳에 서서 삶을 사셨습니까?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혹시 세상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안 믿는 사람들과 지내는데 전혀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고 너무 잘 어울리고 계셨던 분 계십니까?
사람들이 야, 역시 당신은 교회를 다녀서 그런지 예수님을 믿어서 그런지 뭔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라는 말을 한 번도 못 들어보셨습니까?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어쩌면 세상의 편에 조금 더 가까운 것 아닐까요? 우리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편에 서 있어야 합니다. 양다리는 안 됩니다. 불륜도 안 됩니다. 세상에 걸쳐 있는 발이 있다면 과감히 떼어내어서 완전히 하나님의 편으로 옮겨야 합니다. 그래야 살 수 있습니다. 멸망하는 곳에 머물지 않고 생명을, 생명이 있는 곳으로 옮기는 자에게 구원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편에 서기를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브온 민족이 이제 하나님의 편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럼 꽃길만 걷게 되면 너무나도 좋을 텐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하나님의 편에 섰더니 갑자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가나안의 연합군이 형성이 되어서 배신자를 처단하기 위해서 공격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참 너무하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그 안 믿는 사람을 전도해서 교회에 왔습니다. 어, 그러면 교회 안에서 참 좋은 것을 많이 보고 막 삶이 좋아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을 믿었더니 너무 좋아. 문제들이 막 다 사라져. 교회 나오길 너무너무 잘했어. 이런 이야기를 좀 하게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성도님들 중에 신앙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결단을 하시는 겁니다. 아, 내가 좀 더 하나님께 헌신된, 헌신된 삶을 살아야겠어. 헌신을 해야지. 봉사를 막 시작을 하시는 것이죠. 이전보다 더 성도로 살기 위해서 결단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부정한, 부족한 것도 좀 채워주시고 마음의 평안함도 주시고 주위에 방해하는 그런 세력들이 있다면 좀 이렇게 정리해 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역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맡겨두었더니, 맡겨드렸더니 아무 걱정 없어, 아무 염려 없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런데 그때부터 갑자기 우리의 삶에 예기치 못한 문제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교회만 안 나갔어도, 예수님만 안 믿었어도, 이전처럼 적당한 신앙생활을 했어도 일어나지 않을 것만 같았던 그런 문제들이 우리들의 삶에 생겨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재정적으로 갑자기 막 쪼들리기 시작하고 마음의 시험거리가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주일마다 사이좋게 지냈던 아주 가까웠던, 가까웠던 사람들이랑 관계가 나빠지고요.
큰맘 먹고 술과 담배를 정리했더니 삶의 의욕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교회 나가서 그런가? 예수님 믿기 전에는 안 이랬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되지? 아, 역시 교회는 적당히, 신앙생활은 적당히 해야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것이죠. 혹시 지금 그런 상황에 계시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그런데 그게 맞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문제가 생긴 게 맞습니다. 교회 나와서 문제가 생긴 게 정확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다른 편에 섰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세상에 속한 자들이 편을 바꾸어서 하나님의 편에 서게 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 편에 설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특별한 문제도 없고 시험거리도 없지요. 이런 평안한 시간이 언제까지나 지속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세상의 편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편에 서 있고 세상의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떤 문제도 일어나지 않지요. 세상은 자신의 편인 사람들을 미워하지도 공격하지도 않습니다. 사단은 가만히 내버려 두어도 알아서 죄를 짓고 알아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을 굳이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기였던, 자기의 편이었던 사람들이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그 자리가 멸망의 자리였다는 것을 깨달아서 회개합니다. 자신이 서 있던 자리를 바꾸어서 가던 길을 멈추고요, 하나님을 향해 방향을 바꾸어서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세상은, 사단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배신자가 나타났다. 아도니세덱이 연합군을 꾸려서 공격했던 것과 같이 성도들을 공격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거든요. 교회 나간 지 얼마 안 될 때, 결단한 지 얼마 안 될 때, 그때 공격해서 재빨리 다시 세상의 편으로 되돌려야 됩니다. 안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에 충만한 성도들은 완전한 성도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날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시 세상의 편이 되게 하기 위하여서 연합군을 꾸려서 총공격을 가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려 하면 나아갈수록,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면 설수록 사단은 더욱 최선을 다해서 우리를, 우리를 공격하고 넘어뜨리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너무 염려하지도 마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말씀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시지요. 하나님이 그 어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도움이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우리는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며 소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삶이죠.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삶의 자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기브온에 연합군이 공격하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기브온을 돕기 위해 달려가지 않습니까? 우리 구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수아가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밤새도록 쉬지도 않고 그들을 구하기 위해 달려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만 간 것도 아니지요. 팔 절 말씀을 보면요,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저 가나안 민족을 너의 손에 넘겨주었다. 너를 당할 자가 아무도 없을 것이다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이미 그들에게 승리를 선포하셨습니다. 너의 손에 넘겨주었다. 당할 자 없을 것이다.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 이 기브온 민족까지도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밤새도록 쉬지도 않고 올라갔습니다. 갑자기 전쟁을 마주했지요. 제대로 싸울 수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은요, 승리합니다. 하나님이 대신 싸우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패하게 하심으로 이 모든 전쟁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아멘. 이 모든 전쟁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선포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순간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은 성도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아멘. 하나님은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기이한 방법으로 구원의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십이 절 십삼 절을 보면요, 심지어 태양을 머물게 하시고 달을 멈추어 버리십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움직이시고 때로는 멈추기까지 하시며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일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이십사 장을 보면요, 여호수아가 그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유언하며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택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편에 설 건지 세상의 편에 설 것인지. 네, 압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게 무 자르듯이 이렇게 딱 떨어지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의 편에 완전히 설 수 없는 연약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목사라고 별게 있겠습니까? 저도 양다리를 무던히 열심히 눈치 보면서 걸치고 있더라고요. 세상을 쉽게 이렇게 떨쳐버리지 못하고 여전히 세상의 것이 사랑스럽고 막 갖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때때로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믿지 않는 사람들이란 별반 다를 바 없는 모습으로 세상을 의지하는 모습을 저 안에서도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우리의 삶이 점점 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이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예수님을 더 닮아가야 합니다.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지 버릇 개 못 준다고 사람 성격 못 바꿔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던데, 이것처럼 안타까운 이야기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전 사람이 죽고 새 사람을 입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지 않습니까? 회심하고 변화되는 것이야말로 성도의 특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변해야죠. 매일매일 고쳐져야 합니다. 조금씩이라도, 아주 조금씩이라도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 회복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편으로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가야 되지요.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이 있는 곳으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른 언어를 사용하기 위해 힘쓰고 다른 선택을 하고 다른 삶을 살아가는 거룩한 무리 성도, 바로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 당신 요즘 좀 바뀐 것 같은데 무슨 일 있으신가요? 우리도 이런 이야기 좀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천이십이 년이 이제 하루 남았습니다. 이틀 뒤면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시작됩니다. 바라기는 이천이십삼 년은 이천이 년보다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한 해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편에서 살아갔던, 세상을 닮아갔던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의 편으로 완전히 돌아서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따라가는 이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서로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하나님의 편에 섭시다. 하나님의 편에 섭시다. 제가 잘못된 길을 갈 때, 아니 같이 합시다. 제가, 저 말고 다 같이, 제가 다, 잘못된 길을 갈 때 한 대 때려주세요. 바른 길 가도록. 네, 맞아야 됩니다. 때때로 정신 못 차릴 때는 누가 한 대 때려서라도 바른 길을 가는 게 더 이익인 거 아닙니까? 주님 안에서는 봉, 목사님 무섭습니다. 봉수 목사님 뒤에서 막 <laughs> 예. 주님 안에서는 하나가 되고 세상과는 다른 편이 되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